우와, 넣어줘. 멍, 멍. 맞아, 맞아. 멍, 멍. 우와. 우와, 우와.
빠이빠이.
그렇지. 빠이빠이 너무 잘했어. 지우랑 우리 이거 싹둑 싹둑 하자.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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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여기 있어. 이리 와. 여기.
아, 맞아. 암냠냠냠냠냠냠냠냠. 맞아. 이거 싹, 뚝, 쓱. 오, 오, 오. 이게 뭐야? 오, 우와. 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맞아.
이모 삼촌 안녕해. 안녕. 빠빠이.
빠이빠이.
뽀뽀 날려줘.
어휘력이 되게 많이 올랐어요. 소리 듣고 의미 연결이 지금 생각보다 되게 빠른 편이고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제가 또래 수준의 아이하고 비교했을 때도 지금 높은 편이거든요. 속도가 되게 빠른 편이에요. 반응 속도도 되게 빨라지고 있고.
게 고등학교.
는 도래울 중학교. 남북중학교 다니다가.
난 도래울 초등학교 그리고 고향 중학교, 얘는 도래울 중학교.
아, 그래?
나는 같은.
셋, 넷, one. 셋, 넷, 파, 파, 짧게, 빵. 둘, 셋, 이쁘게.
안녕하세요. 저 선엽이에요. 2016년 조이얼 팝 페스티벌 후원으로 지금 잘 듣게 되었어요. 이제 언어 재활 치료도 더 안 받아도 된대요. 고맙습니다. 조이얼 팝 페스티벌 화이팅!